와이티엔 사이언스가 라오스에도 자체 제작한 프로그램을 무료로 공급합니다.
한국 방송사에서 라오스에 무료로 프로그램을 공급하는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김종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시간이 멈춘 땅, 힐링의 땅으로 불리는 새벽의 나라 라오스. 이곳에서도 K-사이언스 프로젝트가 본격적인 가동을 시작했습니다. 와이티엔 사이언스가 한국 방송사상 처음으로 자체 제작 프로그램을 무료로 공급하기로 한 겁니다. 라오스 세계 국영방송국은 이르면 올 연말부터 와이티엔 사이언스 프로그램을 라오스 전역에 방송할 계획입니다.
Company or T V station that comes up with to providing our T V channel, to providing or broadcasting in Lao T V. Uh, we are really pleased to hear that and very pleased to do cooperation in the further in the future.
라오스에 있는 지방 케이블 방송국에서도 와이티엔 사이언스 프로그램에 대해 적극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특히 한국 음식과 의학 프로그램은 시청자들이 반응이 좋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เอ็ม โอ ยู ກ່ຽວກັບເລື່ອງການຊ່ວຍເຫຼືອຈາກລົດໂອເບແວນ ກ່ຽວກັບເລື່ອງການຖ່າຍທອດ ຫຼືວ່າການຜະລິດລາຍການດ້ານວິທະຍາສາດ ແລະກະເຕັກໂນໂລຊີຢູ່ແຂວງຈຳປາສັກນີ້.
와이티엔 사이언스는 라오스의 방송 프로그램 외에 장비와 기술도 함께 지원해 나갈 계획입니다. 특히 현지 방송국과의 공동 제작을 통해 교류의 폭을 더욱 넓혀 나갈 예정입니다.
이번 방송 프로그램 지원은 한국의 앞선 과학과 방송 기술을 라오스에 알릴 수 있는 더없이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과학 대중화를 목적으로 지난 이천십일 년 시작된 K-사이언스 프로젝트. 이번 라오스를 포함하면 프로젝트가 가동되는 곳은 모두 열 개 나라로 늘어났습니다. K-사이언스 프로젝트는 K-팝과 함께 동남아 지역에서 한류 붐을 일으키는 데 적지 않은 역할을 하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따라서 보다 많은 국가에서 K-사이언스 프로그램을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라오스 수도 비엔티엔에서 와이티엔 김종술입니다.